당뇨가 생기기 전에 반드시 나타나는 증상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번 걸리면 평생을 혈당 관리를 해야 하고 몸 전체가 망가지는 무서운 병인데요. 특히 노화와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나이가 많을수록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은 당뇨가 생겼을 때 나타나는 몸의 신호와 혈당 뚝 떨어지는 예방법까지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당뇨 신호 첫 번째, 잦은 소변과 갈증입니다. 우리 몸은 혈당을 일정한 범위 내에서 유지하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혈당이 너무 높아지면 신장이 이를 걸러내려고 합니다. 신장의 기본적인 역할은 혈액에서 불필요한 물질을 걸러내고 필요한 성분은 다시 몸으로 재흡수를 하는데요. 하지만 혈당이 일정 수준을 넘어서면 신장이 더 이상 포도당을 재흡수하지 못하고 결국 소변으로 배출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소변으로 빠져나갈 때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수분과 함께 배출되는데요. 이걸 삼투작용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포도당이 많으면 그걸 희석하기 위해 몸에서 물을 더 많이 끌어다가 소변으로 배출하는 건데요. 그래서 당뇨가 있는 사람들은 소변을 자주 보게 되고 특히 밤에 화장실을 여러 번 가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소변을 많이 보게 되면 몸에서 수분이 빠져나가니까 자연스럽게 갈증 또한 심해지는 건데요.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신장이 계속 과부하가 되고 심한 경우 탈수 증상까지 유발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소변을 자주 본다거나 물을 많이 마시는데도 갈증이 해소되지 않는다면 당뇨가 아닌지 의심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 신호 두 번째, 체중 변화입니다. 우리 몸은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 포도당, 즉 혈당을 사용하는데요. 평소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운반해서 에너지원으로 쓰도록 도와줍니다. 하지만 당뇨가 생기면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부족해지면서 포도당을 활용하지 못하는데요. 그럼 우리 몸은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원래라면 세포 안으로 들어가야 할 당이 사용되지 못하고 혈액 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정작 필요한 조직들이 연료가 부족한 상태가 되는데요. 그래서 몸은 다른 에너지원인 지방과 근육을 태워서 에너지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체지방이 줄어들고 근육을 분해한다면 단백질이 빠져나가면서 결국 체중이 감소하는데요. 특히 이 과정에서 신진대사가 빨라지고 몸이 에너지를 확보하기 위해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그런데 포도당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체지방과 근육만 계속 분해되다 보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체중 감소가 일어나는 것이죠. 또한 당뇨가 심해지면 소변을 자주 보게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과정에서도 몸에 필요한 칼로리와 수분도 함께 빠져나가기 때문에 탈수와 영양결핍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음식을 잘 먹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살이 빠지고 몸이 무기력해진다면 단순한 다이어트 효과가 아니라 당뇨와 관련된 증상일 가능성이 있는데요. 만약 최근에 이유 없이 체중이 줄어들고 있다면 꼭 혈당 검사를 받아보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당뇨 신호 세 번째, 침침한 눈입니다. 당뇨가 생기면 눈이 침침해지는 이유는 혈당이 높아지면서 눈의 구조에 영향을 주기 때문인데요. 우리 눈에는 수정체라는 부분이 있는데 카메라의 렌즈처럼 초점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수정체는 수분을 머금고 있지만 혈당이 높아지면서 이 수분의 균형이 깨지게 되는데요. 쉽게 말해 혈당이 높아지면 눈 주변의 체액이 변하고 삼투압 작용 때문에 수정체가 부으면서 굴절력이 변하는 겁니다. 이로 인해 초점이 맞지 않게 되고 사물이 흐릿하게 보이거나 침침한 느낌이 드는데요. 이 증상은 혈당이 갑자기 올라가거나 지속적으로 높은 상태를 유지할 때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를 진단받은 후 혈당을 조절하기 시작하면 시야가 다시 선명해지는 경우도 있지만 반대로 일시적으로 더 침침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더 큰 문제는 혈당 조절이 장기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당뇨 망막병증이라는 심각한 합병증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높은 혈당이 눈의 망막에 있는 작은 혈관들을 손상시키면서 출혈이나 부종, 신생혈관 형성 같은 변화가 생길 수 있고요. 또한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을 수도 있지만 심하면 시력이 급격히 나빠지거나 심지어 실명까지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는 사람들은 단순한 침침함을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정기적으로 안과 검진을 받고 혈당을 철저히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요즘 따라 언제 이렇게 주름이 생겼는지 피부가 건조해지고 푸석한 분들 많으시죠? 피부 관리는 바르는 것도 좋지만 먹는 것도 중요한데요. 우리 몸속의 글루타치온과 콜라겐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감소하는데 남성보다 여성이 더욱 급속하게 줄어듭니다. 글루타치온과 콜라겐은 체내에서 스스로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노화 방지나 피부 미용을 위해 반드시 먹어서 보충해줘야 하는데요. 문제는 시중에 중국산 저가 원료로 만든 싸구려 제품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아무거나 드시지 마시고 코오롱 제약 많이 들어보셨죠? 미국 에프디에이 등록된 제조사이니 믿고 드셔도 되고요. 간편하게 하루 딱 한 포로 오십 퍼센트 고순도 미국산 글루타치온과 콜라겐 드시고 생기 있는 노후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뇨 신호 네 번째, 상처 회복 저하입니다. 당뇨가 생기면 상처가 잘 낫지 않게 되는데요. 상처가 나면 우리 몸은 즉시 혈액을 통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고 면역세포를 보내서 감염을 막으며 조직을 재생하는 과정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당뇨가 있으면 이 과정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혈액순환이 나빠지기 때문입니다.
고혈당이 지속되면 혈관이 손상되고 특히 작은 혈관들이 막히거나 좁아지는데요. 그러면 상처 부위로 가야 할 산소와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되지 못하고 조직 재생이 느려지는 겁니다. 특히 발과 같은 말초 부위는 원래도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는 편이라서 당뇨가 있으면 더 악화돼서 상처가 쉽게 낫지 않게 되고요. 두 번째 이유는 면역 기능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면역세포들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해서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빠르게 제거하지 못하는데요. 그래서 작은 상처라도 쉽게 감염될 수 있고 오히려 상처가 더 심해지면서 회복이 더 느려집니다. 세 번째 이유는 신경 손상, 즉 당뇨성 신경병증이 심해지기 때문인데요. 당뇨가 오래 지속되면 신경이 손상되면서 감각이 둔해집니다. 그러면 작은 상처가 나도 바로 알아차리지 못하고 방치하기 쉬워지는데요. 특히 발 같은 부위는 신경 손상이 심하게 진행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들에게 당뇨성 족부병증이 자주 발생하는 건데요. 작은 긁힘이나 물집이 심각한 궤양으로 발전하고 심한 경우 절단까지 해야 하는 상황을 유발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당뇨 환자들은 작은 상처라도 조심해야 하는데요. 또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손발 저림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혈중 포도당 농도가 높아지면 혈전이 형성되는데요. 이러한 혈액 덩어리가 몸을 돌아다니면서 작은 혈관이나 큰 혈관에 미세한 손상을 주게 됩니다. 이로 인해 혈관벽이 약해지고 상처가 생기면서 몸 전체로 제대로 흐르지 않게 되는데요. 보통 손가락이나 발가락과 같은 몸의 먼 부위에서 저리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는 혈당 수치가 상승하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한데요. 이렇게 당뇨가 생기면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큰 합병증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평소 혈당 관리를 꾸준히 하는 건 물론 몸의 작은 변화도 잘 살펴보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좋은 건 당뇨가 생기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것인데요. 혈당을 정상 범위에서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생활 습관을 잘 관리해야 하는데 특히 식습관, 운동, 체중 관리, 스트레스 조절 이 네 가지가 핵심인데요. 먼저 식습관부터 보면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음식을 피하는 게 중요합니다. 당분이 많은 음식이나 정제된 탄수화물, 예를 들어 흰쌀, 흰빵, 설탕이 많이 든 음식 등을 먹으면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고요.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게 됩니다. 대신 현미, 통곡물, 채소, 단백질, 건강한 지방을 균형 있게 섭취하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면서 몸에 부담이 적고요. 특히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을 먹으면 소화가 천천히 되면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순서를 바꾸는 것도 효과적인데요.
예를 들어 밥을 먹기 전에 채소나 단백질을 먼저 먹으면 혈당 상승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평소에 꾸준한 운동을 하는 것도 좋은데요. 근육을 쓰면 혈당을 자연스럽게 소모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걷기 같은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줘서 혈당을 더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라도 꾸준히 하면 당뇨 예방에 큰 도움이 되고요. 셋째, 체중 관리. 내장 지방이 많아지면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무리한 다이어트를 할 필요는 없지만 꾸준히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을 유지하면서 적정 체중을 관리하는 게 핵심인데요. 마지막 넷째, 무엇보다 스트레스가 많으면 코티솔 같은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혈당을 높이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폭식이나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요. 결국 혈당 조절에 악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명상, 요가, 충분한 수면, 취미생활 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잘 조절하는 것이 당뇨 예방에 좋은데요. 특별한 약이나 치료 없이도 이런 생활 습관만 잘 지키면 당뇨뿐만 아니라 다양한 성인병도 예방할 수 있고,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매일 작은 습관을 실천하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최고의 궁합, 오메가쓰리입니다. 전 세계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일 위와 이 위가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환자인데요. 심혈관, 뇌혈관 질환 환자는 칠십 퍼센트가 사전에 자신의 질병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많은 영양제 중 딱 하나만 챙긴다면 반드시 먹어야 하는 것이 바로 오메가쓰리인데요. 그런데 시중에 워낙 많은 종류의 오메가쓰리가 있다 보니 어떤 것을 먹어야 할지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좋은 제품을 고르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순도입니다. 오메가쓰리에 들어있는 이피에이는 만병의 근원인 염증을 억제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디에이치에이는 뇌신경을 구성하고 기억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치매도 예방할 수 있는데요. 같은 사이즈의 알약이라 해도 제품마다 함량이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한 알에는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가 중요한데요. 함량이 부족한 건 네 알 이상을 먹어야 하루 권장량이 채워집니다. 오메가쓰리는 대부분 가장 싼 원료인 고등어 기름, 해조류, 콩기름 같이 동물성, 식물성 기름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저렴한 원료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고등어 기름, 해조류, 콩기름에는 디피에이 성분이 없고 정작 혈행을 개선해주지 못하는 식물성 원료도 있기 때문에 구매 전 순도와 함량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제조사입니다. 오메가쓰리는 매일 꾸준히 섭취해야 하기 때문에 안전한 원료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중국산 저품질의 원료를 사용해서 만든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는 제품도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원료의 제조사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불분명한 출처의 원료가 아닌 오메가쓰리를 전문적으로 수출하는 글로벌 기업의 원료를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오랜 기간 건강기능식품을 만든 신뢰도 있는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지구상 가장 깨끗한 북해 노르웨이 그린란드 바다 하프 물개로 만든 오메가쓰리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모든 오메가쓰리 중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물개기름은 고등어 기름이나 콩기름에 비해 월등한 오메가쓰리를 가지고 있고 무려 열 배 이상의 디피에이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한 알에 오메가쓰리는 물론 오메가식스, 세븐, 나인이 들어있고 물개기름에서만 얻을 수 있는 디피에이 그리고 비타민 이, 디까지 두 알이면 하루 권장량을 모두 채울 수 있는데요. 롯데 홈쇼핑에서도 소개했었던 프리미엄 영양제로 혈행 개선부터 혈중 지질 개선, 칼슘과 인 흡수, 뼈 건강, 골다공증, 눈 건강, 뇌 건강까지 모두 챙길 수 있는 인증된 최고급 영양제입니다. 노르웨이에서 가장 큰 건강기능식품 제조사에서 만들어 삼십오 년 넘게 판매하고 있어 안심하고 드실 수 있고 이렇게 산패를 최소화하는 알루미늄 케이스에 담겨 있습니다. 노르웨이 현지 약국에서도 구만 원이 넘게 팔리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 수입하고 들어올 땐 boosting 기법으로 함량은 높이면서 가격은 낮췄습니다. 많은 영양제 중 딱 하나만 챙긴다면 반드시 먹어야 하는 것이 바로 오메가쓰리이니만큼 노년기 건강을 위해 꼭 챙겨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나이가 들면서 걱정되는 부분이 하나 있죠. 바로 치매인데요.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까지 정말 힘들게 하는 무서운 병입니다. 그래서 초기에 빨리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치매 자가진단뿐만 아니라 자주 하시면 뇌 기능을 많이 사용하게 돼서 치매 예방에도 정말 좋은 스트루프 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 글씨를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글씨는 빨강이라고 쓰여 있지만 색깔은 초록색인데요. 여러분들은 글씨 빨강이 아니라 쓰여 있는 글씨의 색깔인 초록을 소리내서 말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먼저 시범으로 보여드릴게요. 빨강, 파랑, 노랑, 보라, 초록. 이번에는 직접 해보실 차례인데요. 삼십 초 동안 몇 개를 말할 수 있는지 한번 세어보세요. 자, 시작합니다.
몇 개 정도 맞추셨나요? 삼십 초 안에 열두 개 이상 맞췄다면 뇌 기능에 이상이 없는 거고요. 여덟 개 이하라면 뇌 활력도 인지 기능이 떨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소중한 지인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만큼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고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